슛 스토퍼. 골키퍼의 가장 기본적이고 전통적인 역할은 바로 상대의 슛을 막아내는 일입니다. 이런 골키퍼 유형을 우리는 슛 스토퍼라고 부르죠. 쉽게 말해 골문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골키퍼의 정의에 가장 충실한 역할입니다. 슛 스토퍼에게는 순발력과 반사신경이 가장 중요합니다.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공에 몸을 던져야 하기 때문이죠. 여기에 상황 판단력도 매우 중요한데, 어떤 때 골문 앞에 버티며 막아야 하는지, 어떤 때 골문을 버리고 뛰어나가 상대의 공격을 끊어야 하는지를 순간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포지셔닝 능력도 핵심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골키퍼는 옷에 흙을 묻히지 않고 경기를 이기는 골키퍼라는 말이 있듯이, 뛰어난 위치 선정으로 상대의 슛이 자연스럽게 골키퍼 정면으로 오도록 만드는 것이 최고의 기술입니다. 골키퍼의 능력 여하에 따라 그날 경기의 양상이 완전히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토너먼트 경기에서 승부차기에 돌입하는 순간 골키퍼는 팀의 운명을 짊어지는 가혹한 운명에 놓이게 됩니다. 이러한 운명을 성공적으로 감당해낸 가장 유명한 사례로는 이스탄불의 기적의 주인공 리버풀의 예지 두덱이 있습니다. 신들린 댄스를 선보이며 AC밀란 키커들의 혼을 빼놓아 3대2로 승부차기를 이끌었죠. 우리나라에서는 2002년 한일 월드컵 8강 스페인전에서 이운재 선수가 보여준 활약이 전설로 남아있습니다. 승부차기에서 호아킨 산체스의 슛을 선방해내며 한국의 월드컵 최초 그리고 유일한 4강 진출을 이끌었죠. 반대로 골키퍼의 실책으로 팽팽하던 경기 분위기가 순식간에 뒤집히는 일도 있습니다. 리버풀의 로리스 카리우스는 단 한 경기에서의 치명적인 실책으로 모든 걸 잃고 지울 수 없는 흑역사를 남기고 말았습니다. 현대 축구에서는 스위퍼 키퍼처럼 활동 반경이 넓은 골키퍼들도 늘어나고 있지만 여전히 대부분의 골키퍼는 슛 스토퍼 유형에 속합니다. 그냥 골키퍼라고 하면 보통 이 역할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죠. 슛 스토퍼들은 대체로 페널티 박스 안에 머무르며 포스트 사이를 지키는 데 집중합니다. 경기의 흐름보다는 결정적인 순간의 선방 능력으로 팀의 승패를 좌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슛 스토퍼로는 검은 거미, 레프 야신이 있습니다. 현역 중에서는 다비드 데헤아, 티보 쿠르투아, 조던 픽포드 등이 대표적인 슛스토퍼로 꼽힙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조현우 선수가 대표적인 슛스토퍼로 활약하고 있죠. 스위퍼 키퍼. 골키퍼는 더 이상 단순히 골문만 지키는 선수가 아닙니다. 수비 라인을 뒷받침하며 빌드업에 기여하는 멀티플레이어의 역할까지 요구받고 있죠. 그런 변화 속에서 등장한 새로운 골키퍼의 유형이 바로 스위퍼 키퍼입니다. 스위퍼란 원래 3백 전술의 중앙, 다른 수비수 뒤에서 뒷공간을 커버하던 자유수비수를 의미합니다. 그 역할이 골키퍼에게 옮겨졌다는 점에서 스위퍼 키퍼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죠. 쉽게 말해 수비 뒷공간까지 넓게 커버하며 발밑 능력과 패스를 바탕으로 빌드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골키퍼를 말합니다. 이런 스위퍼 키퍼의 대표적인 인물이자 개념을 완성시킨 인물은 바로 마누엘 노이어입니다.
노이어는 샬케 시절에도 적극적으로 전진하며 뒷공간을 커버했지만 그의 스위퍼 키퍼적 면모가 전술적으로 빛을 발한 시기는 유프 하인케스 하의 바이에른 뮌헨부터라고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특히 2014 브라질 월드컵에서는 아예 센터백처럼 뛰는 그의 모습을 통해 전 세계의 스위퍼 키퍼라는 개념을 각인, 롱패스는 미드필더 못지않은 정확도를 자랑했고 뮌헨의 후방 템포 조절과 역습 전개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스위퍼 키퍼라는 트렌드가 무조건 옳은 것만은 아닙니다. 2020년대 들어 빌드업 능력에 치중하다 보니 정작 기본적인 선방 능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안드레 오나나는 여러 실점 장면에서 비판을 받고 있죠. 반대로 돈나룸마처럼 순수한 슛스토퍼 역할에 충실한 골키퍼들이 팀을 우승으로 이끈 사례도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실 골키퍼는 다른 포지션에 비해 많은 역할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골키퍼는 이런저런 역할이 없는 대신 존재와 능력 자체만으로도 상대에게 공포의 대상이 될 수 있으며 팀에게는 믿고 뒤를 맡길 수 있는 든든한 수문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여전히 많은 유럽 팀들은 능력 있는 골키퍼를 원하죠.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포지션별 역할 정리 영상은 끝나게 됐습니다. 다른 주제나 어떤 영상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읽어보고 하나하나 고심해서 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